여기서 이제 매집봉으로 활용이 됐다라고 한다면 여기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이사인을 가지고 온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케이사인 되겠고요. 코드번호 192250, 현재 시점은 2021년 10월 14일 10시 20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오늘 보자. 오늘 케이사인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매집을 잘 되고 있다, 그렇게 좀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케이사인은 실적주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디지털 화폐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주, 뭐 로지시스, K시트, KCT, KL넷, 그리고 뭐 한네트 여러 종목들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종목이 K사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이제 전년 대비해서 54% 정도 늘어가고 있고요. 세전 손익 126.32%, 그리고 순이익 137.50%, EPS 주당 순이익 95.92%로 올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테마주를 넘어서 전체적으로 이제 재무제표가 좋기 때문에 실적주로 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수급이 뭐냐? 외국인들이 사는 게 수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뉴스가 좀 좋은 것들이 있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K사인이라는 종목은 홍준표 대표 대선 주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블록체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좀 더 개선을 하겠다. 정부 정책으로 묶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홍준표 의원 블록체인 기술 행정도입 언급에 상승이 되어 있다. 위메이드, 케이사인, KL에 블록체인 테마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예전에 이제 삼성전자와 그리고 또 뭐 있죠? 이제 카카오 관련해서 이제 협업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CBDC 관련해서 요런 것들 지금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 요것들이 이제 시장에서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게끔 뉴스가 나오기 전에 지금 바로 선점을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자. 예전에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들어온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었죠. 블록체인 기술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핀테크 관련주라고 보시면 돼요. 핀테크라는 관련주가 뭐냐면 핀테크, 뭐 대출, 송금, 뭐 계좌 이체, 뭐 은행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핀테크 관련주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고요. 사람과 사람과에 대한 이런 대화들이 없어지면서 이제는 휴대폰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모든 일을 한다라고 한다면 보안에도 굉장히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안 관련주로도 지금 현재 K사인이 조금 엮여 있고요. 나중에 이제 자율주행이 좀 나올 예정인데 자율주행에서도 좀 보안 쪽으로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족이 되겠죠? 사랑하는 사람들이 집을 안 오고 갑자기 바이러스 보안이 나쁘게 돼서 다른 이런 이상한 골목으로 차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사회적인 이슈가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는 보안주가 생명이다. 보안주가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도록 하자. 이제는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매집봉으로 활용이 됐다라고 한다면 여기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를 단기적으로 왜 올라왔냐라고 물으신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매수를 많이 했던 개인 투자 물량이 많죠. 거래량 보시면 많이 물려 있습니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개인들의 곡소리가 굉장히 날 거예요. 나 좀 살려줘. 제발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내가 그냥 본전치기 하고 나올 것이다. 그런 것들을 세력은 역이용해서 단기적으로 좋은 호재를 남겨놓고 뺐죠. 그리고 다시 중심선을 올라오면서 다시 뺐다. 그리고 또 다시 중심선 올라오면서 뺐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개인 물량이 털렸다라고 한다면 거의 한 80% 정도는 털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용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신용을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신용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에서 한 3달 정도 이렇게 신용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한 달 정도가 거의 대부분인데 신용이 막히면은 신용에서 끝날 때쯤에 주가가 조금 상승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산 사람들은 한 달이 되면은 또 반대 매매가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슈팅을 주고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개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사인 언제 급등할 것이냐라고 물으신다라고 한다면 이제 SEC에서 블록체인 가상화폐에 대해서 좀 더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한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오르면은 K사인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사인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화요일날 무료 추천 실시간 종목 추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좀 어려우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매매에 대한 이런 얘기들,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을 꼭 한번 읽어보셔가지고 꼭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리고 이제 공식 어플을 출시를 했습니다. AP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테마주 검색기입니다. 요것도 솔직히 다른 데 가면은 거의 뭐 한 300만원, 500만원 1년 동안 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어플인데, 요거 저희가 공짜로 지금 현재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편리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는 장전 브리핑, 미국에 대한 시황을 전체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요거를 한번 읽어보신다라고 한다면 주식을 좀 더 쉽게 그리고 정확한 방향성을 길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를 혜택을 받아보시면은 저희 주식 강의 무료 자료 제공, 그리고 AP투자 각종 이벤트 자동 참여, 그리고 예측 분석 자료 제공까지도 충분히 볼 수가 있다. 9시가 되면은요, 요렇게 두 종목 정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고, 장에 대한 이런 선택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세 종목이 됐건 네 종목이 됐건 거의 요렇게 한두 종목은 무조건 최소 추천을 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흥구석유를 추천을 하였는데요. 12.11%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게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AP투자연구소였습니다.